윤석열 대통령 다음 달 십일 일 임기 반환점을 도는데요. 대통령실이 그 즈음 대통령과 국민과의 대화를 검토 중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국민에게 직접 질문을 받고 대통령이 솔직하게 답하는 방식이라는데요. 김건희 여사 문제도 자연스럽게 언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보겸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대통령실이 윤석열 대통령의 국민과의 대화 추진을 검토하는 걸로 파악됐습니다. 임기 반환점을 도는 다음 달에 맞춰 대통령이 국민들의 질문을 직접 받고 답하는 자리를 갖겠다는 겁니다. 대통령실은 분기마다 기자들의 질문을 받고 답하는 자리를 마련하겠다고 한 바 있습니다. 오월과 팔월에 이어 십일월 기자회견이 예상돼 왔는데 형식을 대체하는 안이 검토되는 겁니다.
언론을 통해서 또 국민들께 설명하고 또 이해시켜드리고.
국민과의 대화는 이명박, 문재인 등 역대 대통령이 써왔던 대국민 소통카드입니다. 대통령실은 임기 반환점에 맞춰 대통령의 솔직한 입장을 국민에게 전하면서 국정 동력을 이끌어낼 카드로 보고 있습니다.
밝은 표정으로 조목조목 국정 전반에 대해 설명을 하면서도 대기업 위주의 경제정책을 펴는 것 아니냐라는.
어렵지만 우리 희망을 잃지 맙시다. 오늘 밤 국민 여러분과 저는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관심은 역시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각종 논란들에 대한 대통령의 답변입니다. 여권 관계자는 국민들을 이해시킬 만한 대통령의 진정성 있는 답변만이 유일한 돌파카드 아니겠느냐고 말했습니다. 채널A 뉴스 안보겸입니다.